그러지 않아요.
됐다 됐다 됐다.
아, 됐다.
추가해야 돼?
움직여봐.
혼자 이만큼만 넣었는데 진짜 맵다.
응.
언니 매운 거 먹는 거 아니에요?
나 이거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데.
아 진짜?
일본 선수들도 별로 크게 없어.
괜찮다 여보.
된다.
이야기는 하나?
김 온다 김 온다 김 온다.
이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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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뭔데? 어, 나나 보내. 나.
짠 거 같다. 짠 거 같다.
Let's go let's go.
짠 거 같다.
고정되는 거야? 아, 조금만 넣어.
어디에 빵 먹기 싫으면 엄마 먹으면 돼.
이렇게
조금만 있어. 먹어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조금만, 조금만. 맛이 좋나 그게?
응. 근데 우리나라보다 확실하게 마늘 향이 덜 나.
그 마늘이 좀 뚱하네.
그러니까.
마늘 좀.
중국산이다. 일본산 아니야?
아, 중국산 우리나라 전부 중국산이가. 중국산이지.
아니다, 마늘 좀 웬만하면 국내산이다.
장난치나.
시즌에만 시즌에만. 비시즌은 안
야, 싱가포르 그 맛있는 그 국내산이가 중국산이지. 저거 잠깐만. 이거 와라.
괜찮다.
어?
괜찮다.
이제 대파 뭐라 이제부터 알았지?
뭐라고? 대파 뭐라고? 대파 주세요. 했잖아.
니 거리 입었을 때 제일 날씬해 보인다. 옷에
뭐라고 오줌 없어?
밝혀보자. 화사해 보인다.
근데 진짜 짧은 아들은 이런 게 있는 게 낫네.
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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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맞지? 짧고 퍼진.